<laughs> 아, 겁쟁이네, 이 겁쟁이.
겁쟁이에요.
이거 해놓은 거 봐라 이거.
<laughs> 얼굴 맞았어,
여러분 안녕하십니까. 아유 왜 그래. 인사해. 링크야 인사해. 왜 그래, 왜 창피해? 창피해 죽겠어? 뭔지 알죠 이거? 이거 먹어. 이거 먹어. <laughs> 아이고. 여기 버려 여기. <laughs> 먹어 링크야, 이거 먹어. 여기 아들 난리 났네 이거. 어? 뭐 하는 거야 지금?
야, 너.
어? 남의 집 앞마당에다가 이게 뭐 하는 짓이야? 어? 하나가 없어졌네? 아, 거기 있냐? 찾았냐? 아, 아 더러. 아. 좋아요랑 구독을 누르면 저걸 살려주겠다. 오늘 작업은 나한텐 별로 중요한 작업은 아니지만 여러분한테는 중요한 작업이 될 수도 있겠습니다. 바로 이 도라이 트로피 잘 안 나오네요. 오늘 광택 작업을 할 거거든요. 귀엽죠 이거? 오늘 작업을 완료를 한 다음에 그 도라이 그 아이돌분 그 도, 도라이 그 아이돌분들 다섯 분한테 보내드릴 거예요. 원래 영상이 그분들이 받아가지고 영상을 좀 찍어서 보내주면 그걸 같이 편집해서 하나의 영상으로 만들고 싶었는데 언제 그렇게 해. <laughs> 여러분들 기다려주세요. 여러분들에게 이 트로피는 돌아갑니다.
아, 이거 사실 스파클링 워터. 카메라에 잘 잡힐런지는 모르겠어요. 네. 어떻게, 어떻게 보여드려야 되나? 자, 이건 김 거. 자, 이건 거. 자, 이건 거. 자, 이거는 거. 자, 이거는 거. 자, 일단 얘네들 디테일은 다시 찍어가지고 보여드려야 되나? 얘 머리 뒤에는 다 저기 돌이라고 적혀 있어요. 돌, 돌. 자, 트로피입니다. 예. 잘 찍히고 있는지 모르겠네요. 지금 다 입모양 봤죠? 자기들께 있는지 확인들 했나 모르겠네요. <laughs> 친구들아, 근데 이거 착불로 간다. 이거 다섯 개인데 이게 하나에 이천오백 원이란 말이야. 택배비가 다섯 개면 만 원, 만 이천오백 원. 그 나에겐 그렇게 큰 돈이 없어요. 네, 착불로 갈 거예요. 그 정도는 내주세요. 네. 네, 그리고 항상 고맙습니다. 예. 응원해 주셔가지고, 이게 응원을 해주니까 그만하고 싶어도 그만할 수가 없어요. <laughs> 뭐 뚜렷하게 할 것도 없는데 그냥, 예, 하게 되네요. 유튜브를 이거 이럴, 이러려고 하-, 시작한 건 아닌데 뭐 약간 진지하게 이렇게 쫙 잘 만들고 막 이런 거 하, 하고 싶었는데 평생을 이런 거 만들기만 해서 그런지 만드는 영상이 왜 이렇게 재미가 없어요. 네, 진지하게 하면 원래 볼 게 없습니다. 예. 음.
자, 요거는요, 텀블러로 요 표면 정리를 했는데 광택은 생략했어요. 예, 얘, 얘는 그냥 광택이 없는 게 더 깜찍할 것 같아서 뭐 사실 귀찮은 것도 좀 있고요. 자, 이게 용도가 뭐야? 이게 마른 트로피인데 사실은 황동으로 만들어진 키홀더죠. 이게 끝에 이, 이 고리를 볼 체인으로 한 이유는 약간 좀 뭔가 어 그거 있잖아요. 무심해 보이고 싶었어요. 전에 영상에서 말했던 것처럼 이게 못 만들어 보이고 싶었는데 이게 일부러 못 만드는 게 진짜 어렵거든요. 그래서 이걸 어떻게 했다? 그냥 진짜 못 만들었어요. 리얼로 못 만들었어요. 네, 이게 황동은요, 이게 재질이 십 원짜리랑 같은 거예요. 아, 지금 십 원짜리가 이거 바뀌었죠? 십 원짜리 못 본 지도 엄청 오래됐네요. 아, 근데 한 번 더 생각해보니까 돈을 못 본 지가 오래됐네요. 요즘에는 뭐 돈이 눈에 안 보이고 다 여기 휴대폰 안에 이게 숫자로만 찍혀 있잖아요. 그래가지고 뭐 그걸로 뭐 사고 그걸로 벌기도 하고 롤플레잉 게임 같은 거 삼만 골드 뭐 이런 것처럼 돈이 눈에 좀 많이 보였으면 좋겠어요, 저는. 네, 하여튼 이거는 황동이고 키홀더고, 키홀더 알죠? 열쇠고리. 내 생각에는 여기 키는 달지 말고 다른 키홀더, 다른 열, 다른 키홀더, 다른 열쇠가 달려있는 키홀더에 얘를 걸어주세요. 네, 근데 그러고 보니까 요즘에는 키도 안 가지고 다니죠, 다. 다들 뭐 이렇게 뭐 비밀번호나 카드로 이렇게 띠. 우리들은 뭐 자본주의의 노예라서 어쩔 수가 없죠. 따뜻함이 없어졌어요, 이 세상엔. 이 정성 들여서 만든 거니까요. 나름 어, 아이돌 어, 트로피는 잘 간직해 주시면 그 여러분의 인생을 아마 잘 지켜줄 거예요. 항상 몸에 지니고 있을 때, 네, 더 멋있죠. 그리고 오래될수록 더 멋있어지는 거니까 함께 멋들어지게 파이팅들 해주십시오. 하여튼 그동안 여러분의 응원과 관심 너무 감사했습니다. 예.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건강하세요. 신형수 올림. 끝!